일용직은 1급 또는 시급에 따라 대가를 계산하고 3개월 미만으로 일시적으로 고용하는 자를 의미하며 아르바이트생 등이 있습니다. 일용직에 대한 급여를 지급하려 하시는 경우에는 제일 먼저 지급일란을 클릭하여 급여 지급일을 선택하시면 되며 선택한 월에 맞추어 근무 연월이 입력되게 됩니다. 예시로 2016년 6월 달에 일용직 급여를 지급한다 가정하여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급일 입력 후 직원 선택란을 클릭하셔서 급여를 지급한 직원을 선택해 주시고 작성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만약 제조업이신 경우라면 고용한 직원이 제품을 제조하기 위하여 고용을 하였다면 제조란에 체크를 해주시고, 제품 제조와 무관하게 사무직 등으로 고용을 하신 경우라면 일반을 선택하여 작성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하단에 일용직 급여 지급 내역을 입력할 수 있게 됩니다. 입력 시에는 정상, 연장란에 해당하는 직원의 시급을 입력해 주시고 근무 시간에 근무 일자에 맞추어 해당하는 직원이 근무한 시간을 입력해 주시면 자동으로 급여가 계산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3일에 6시간, 6일에 7시간을 근무하였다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급여가 근무 시간과 시급에 맞추어 자동으로 계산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급여를 시급이 아닌 1급으로 지급을 하시는 경우에는 지급액란에 수기로 직접 입력도 가능합니다. 예시로 6월 2일 날 7만원의 1급을 지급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월급으로 급여를 지급하시는 경우이더라도 세법상 일용직은 1급으로 지급해야 하는 게 원칙이므로 고객님께서 판단하셔서 해당 금액을 일별로 급여를 나누어 처리를 해 주셔야 합니다. 급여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우측 하단에 계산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계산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하단에 공제 내역이 나오게 되는데, 일용직의 경우에는 1급 13만 7천원 이하의 급여는 징수를 하지 않으며 해당 액수를 초과한 금액에 대하여서만 공제 내역이 나오고 있습니다. 공제 내역을 확인하신 후에는 하단에 지급 방법을 선택해 줍니다. 지급 방법 선택 시 나오는 계좌는 정보 등록에 사업용 계좌에서 등록한 계좌 내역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시로 현금으로 급여를 지급하였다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급 방법까지 선택을 하셨다면 지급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일용직 급여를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급 내역 조회하기는 원하는 달에 원하는 직원에 대하여 지급한 급여 내역을 조회, 수정, 삭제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방금 지급한 6월달 급여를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급일자를 선택하여 조회할 기간을 설정합니다. 2016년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선택하신 후에는 조회를 원하는 직원을 선택하셔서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은 지급한 급여 내역이 나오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며, 지급한 급여에 대한 상세 내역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우측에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지급 내역을 수정하고 싶으시다면 수정도 가능합니다. 명세서 버튼은 지급한 급여 내역을 급여 명세서 양식에 맞추어 확인 및 출력을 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급여 명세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급한 내역을 삭제하고 싶으시다면 삭제할 급여를 체크하신 후에 하단에 선택 삭제 버튼을 눌러 삭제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급여대장 인쇄 버튼을 누르시면은 해당하는 달에 총 지급한 인건비에 대한 세부 내역도 확인을 하실 수 있음을 안내해 드립니다.